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가 픽스터 김적중입니다. 분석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금일 진행되는 국내 농구 두 경기 분석 초안을 들고 왔습니다. 먼저 원주 디비와 창원 엘지의 경기. 홈팀인 디비는 모비스와의 접전을 승리하고 일 위를 굳게 지켰습니다. 프린과 김국찬을 앞세워 이 쿼터에 추격한 모비스의 기세에 밀리며 이 점 차 경기를 했는데 후반을 압도한 경기였습니다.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삼십육 득점을 몰아친 로슨이 경기를 지배했고 알바노는 고비마다 달아나는 득점을 올렸습니다. 박인웅과 두경민 등 벤치에서 나서는 선수들도 잘해주기에 약점이 보이지 않는 최근입니다. 원정팀 엘지는 화요일 경기에서 정관장을 잡고 한숨을 돌렸습니다. 크리스마스 매치에서 케이씨씨에 패하며 분위기가 추락할 위기에 처했는데 정관장을 완파하며 분위기를 다시 살렸습니다. 리바운드에서 한자리에 그치며 더블더블 기록이 끝나긴 했지만 마레이가 이십 득점을 기록했고 이관희가 최근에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구탕과 정희재 등이 수비에서 힘이 되어주는 점도 팀에게는 긍정적인 요소였습니다. 디비의 일 위 수성 원인인 트리플 포스트 상대로도 마레이는 충분히 본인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나 리바운드 능력이 좋은 양홍석이 강상재와 김종규를 경기 내내 만나야 하는 건 부담이 될 것입니다. 두경민이 살아나며 알바노가 출전 시간 관리를 하고 있고 홈의 이점도 살릴 디비가 접전 끝에 승리를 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이어서 여자농구 경기 케이비스타즈와 신한은행의 경기. 홈팀인 케이비는 우리은행을 잡고 공동선두로 복귀했습니다. 크리스마스 홈에서 열린 빅매치였는데 삼 쿼터 경기에 모멘텀을 가져왔고 사 쿼터 무난하게 승리를 하는 경기였습니다. 박지수가 경기 시작과 동시에 십 점 이상을 몰아치는 등 이십구 득점 십칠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허예은이 십사 득점 구 어시스트로 활약했습니다. 박지수가 골밑에서 빼준 패스를 외곽포로 연결한 강이슬과 이윤미의 존재감도 컸습니다.
원정팀 신한은행은 삼성생명을 잡고 시즌 이 승째를 올렸습니다. 김소니아가 언제나처럼 팀 내 최다인 이십일 득점을 기록하면서도 여덟 개의 리바운드로 활약했고 강계리가 커리어 최고의 경기를 했습니다. 돌파와 미드레인지 등으로 득점을 올렸는데 이십 점을 김소니아와 쌍끌이 활약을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신한이지만 늘 케이비 상대로는 어려운 경기를 해왔습니다. 삼성전에서 다섯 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골밑 존재감을 보인 김태연이 박지수 마크에 나서겠지만 스피드면에서 국내 최고 선수를 저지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강이슬과 허예은의 야투감도 꾸준한 케이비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